我是 Nari。今天我来到东门。 여기가 동만 스테이션. 여기 지하철이 있어가지고 지하철로 바로 오실 수 있어요. 지하철 바로 앞으로 쭉 가면은 저기 음식점이 다 모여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하철로도 오시기 아주 편한 장소예요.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어, 이거 총좌빙을 구매해 봤는데요. 비주얼이 너무 죽여요, 진짜. <gasps>
Eternity next to you.
Ham and egg, right?
어.
Oh, good.
저는 여기가 토핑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그냥 기본이 있고 계란 하나 추가랑 그리고 햄이랑 계란 추가 그리고 콘 그리고 치즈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햄이랑 계란 추가만 했고요. 원래는 기본을 먹으려고 하다가 너무 밍밍할 것 같기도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땀빙과는 약간 다른, 다른 맛이에요. 제가 매운 소스를 추가했거든요. 근데 이 매운 소스가 더 맛있어. 음. 여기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옆에 바로 공원이 있어요. 공원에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핑거푸드 그런 느낌이니까 걸어 다니면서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Okay, go.
사실 제가 우육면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다 좋아하긴 하는데 대만 하면은 바로 우육면 아니겠습니까? 엄청 엄청 유명하죠. 그리고 여기 국수집은, 이 우육면집은 엄청 맛있다고 또 유명하대요. 그래서 또 웨이팅이 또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제 대만 지인도 여기 엄청 오래됐는데 엄청 유명하다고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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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대만 오이무침 이거 정말 좋아해요. 음. 진짜 자극적이지 않고 소금, 참기름? 참기름은 아닌데 정말 간단하게만 무침인데 정말 맛있어요. 이거 무도 맛있다고 해서 시켰어요. 음. 너무 맛있어. 음. 고기가 질기지 않고 엄청 야들야들하고 맛있어요. 또 한국인은 국물이죠. 아, 아 국물이 진짜 진하다. 와, 그다음 면. 와. 음. 음. 면이 진짜 부드럽고 수타면 같은데, 와. 어떤 우육면은 면이 약간 덜 익은 느낌이 살짝 나는데 여기는 진짜 잘 익었고 딱 좋아요.
所以我可以先录音，然后我你可以吗？可以。
然后外面没有稍微外面。
呃，外面吃也可以。
我要吃这个，我要吃这个，또화，好看。
好看。
아, 아. 저 이 정도면 적은 거래요. 你很累吗？
저는 회사원이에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너 회사원이야?
아니에요. 저는 사자예요.
<laughs> 사자예요?
네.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드디어 나왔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토fu? 아, 아, 또화.
豆花。
또화랑 이거 젤리. 이거는 대만 디저트에 엄청 많이 나오는 젤리거든요. 그리고 그거랑 위에 견과류, 그리고 안에 얼음이랑 같이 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음, 진짜 두부 먹는 맛이야. 두부와 젤리와 얼음이랑 같이 먹는 느낌? 근데 사실은 대만 디저트 먹어본 분 아시겠지만 그 젤리탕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가 많거든요. 그거에다가 얼음 넣는 거 많은데 그냥 그 탕에다가 국물이 좀 없는 두부가 섞인 맛? 그거 같아요. 근데 너무 특이해요. 대만 오신 분들은 꼭 드셔보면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응, 응.
진짜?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너는 대만 사람이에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다 먹었어요. 어우, 배불러. 오늘 진짜 많이 먹었다.
吃买了个包大，
我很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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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三三，我很饱 不？
아, 제가 중국어 할 때, 제가 중국어 할 때 성조가 계속 틀려가지고.
三三三康，三三三三，
아, 我很饱。
我很饱。
我很饱。 와, 이소. 어머, 감성 있어.
I like this.
오.
Smell, smell me. Hey, hey, hey. Do I become really YouTuber?